안녕하세요. 티원 서포터 케리아입니다. 일단 그 럼블 스테이지 일 일차를 마무리하게 됐는데 일단 되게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. 음, 지투전에서 일단 저희 서 bottom 아니, 저희가 좀 이- 뭐 팀적으로 얘기한 게 많은데 뭐 이건 다 말씀드릴 수 없고 그냥 그냥 잘 피드백 됐습니다. 아쉬운 부분은 일단 제가 원래 매일 아침마다 비타민을 먹고 이제 되게 컨디션 좋은 하루를 보냈는데 오늘 깜빡하고 비타민을 안 먹어가지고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뇌가 잘 안 돌아갔던 것 같아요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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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냥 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살짝 고민했던 것 같아요. 일단 럼블 서폿은 엄- <clears throat> 엄청 옛날부터 연습하던 pick이고 spell도 이십 년에 연구해서 그때부터 든 spell이고 그냥 그때 딱 조합이 좋아서 뽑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사람 관중분들 되게 많아가지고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알엔지도 음, 그냥 저희가 잘하면은 어느 팀이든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되게 지, 좀 다섯 명이 동시에 하는 건 처음 봐가지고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. 어, 구 승 일 패 할 거고요. 제가 지투전 하면서 겪은 거, 느낀 거로는 그냥, 그냥 엠에스아이에서 이제 뭐 다전제까지, 지금 럼블 스테이지부터 다전제까지 만약에 지투로 만나게 된다면은 단 일 세트라도 주지 않을 거라고 자신 있습니다. 저, 전, 저, 저는 그렇게 느꼈고, 이제 그냥 저는 그렇게 느꼈고, 뭐 졌는데 이런 말 하면은 이제 콧방귀 끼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이제 저는 이제 지투를 상대하면서 플레이 스타일을 좀 깨달았다 생각해서 잘 하면은 일 세트도 안 내줄 자신 있습니다. 어, 일단 저희가 지투하게 져, 지투한테 져서 되게 많은 한국 팬분들이 나 이제 팬분들이 이제 실망하셨을 텐데 음, 그래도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부터 단 한 번도 안 질 자신 있고 잘 <laughs> 만약에 만약에 지더라도 뭐, 다전제가 이제 진짜니까 사- 다전제가 진짜니까 일단 럼블 스테이지부터 뚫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